안녕하세요. 자, 급수의 성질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급수에 대해서 배우면서 어떠한 급수가 수렴하면 이 급수의 일반항의 극한값은 영으로 수렴한다라고 했고 그 증명을 했습니다. 자, 이거의 대우도 역시 성립하죠. 그래서 어떠한 수열이 영으로 수렴하지 않으면 그 급수는 발산한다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첫 번째 명제에 대한 역이 성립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이제 생각해야 될 차례인데요. 역이라 함은 어떤 일반항이 영으로 수렴한다면 그 일반항에 대한 급수가 수렴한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죠. 답은 성립하지 않는다. 즉 반례가 존재한다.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다. 하여 지난 시간에 이 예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강의를 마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수렴하나요? 음. 여러분한테 이제 죄송한 이야기지만 한번 생각을 유도한 거였어요. 이것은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알 수 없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죠. 그러니까 발산의 정의죠. 수렴하지 않는 것. <clears throat> 그래서 원래 우리가 이 수렴 여부를 확인할 때 쓰는 방법은 limit 부분합이죠. 하지만 여기서는 우리가 부분합을 구하는 걸 할 수가 없습니다. 배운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직접 추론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추론. 그래서 이걸 추론하는 방법으로 가장 이제 유명한 방법이 하나 있고, 어, 또 나중에 적분을 배웠을 때 또 추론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대표적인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죠. 자, 이 친구는 일이죠. 그리고 이 친구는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보다 어떤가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까지. 얘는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 얘를 보십시오. 얘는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보다는 크죠. 삼분의 일이니까요. 근데 이걸 더하면 이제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을 더하면 또 얼마죠? 이분의 일인데, 자, 위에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은 이거보다 큽니다. 이런 식으로 무한히 더해갈 때 이의 배수만큼 계속 더하게 되면 이분의 일씩 늘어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수열은 분명한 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계속 발산하는 이 급수보다 적어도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게 이제 아주 유명한 증명법입니다. 네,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아시면 좋은 게 뭐냐, 이게 발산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발산합니다. 이렇게 그냥 기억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증명은 중요하지 않고요. 하지만 항상 발산하냐? 그건 아니에요. 자, 이거 두 개 사실 보면 충분한데, 자, 먼저 얘, 얘부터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녀석의 급수를 확인한다 라는 건 일단 정석대로 이 녀석의 에스엔을 limit로 보내보겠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에스엔을 이제 구해보면 우리가 아주 유명한 친구니까 에스엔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 에스엔의 limit를 취해보면 여기가 영으로 가면서 일로 수렴하죠. 그래서 이렇게 수렴할 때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일반 항의 극한값이 이 친구는 영이죠. 인데 급수를 구해봤더니 수렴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떻게 되나요? 이 친구를 여러분이 어, 이 친구의 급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또 limit 에스엔을 봐야겠죠. 그래서 에스엔을 보기 위해서 이 친구를 좀 유리화해주면 이렇게 유리화가 될 거예요. 유리화를 하고 나서 에스엔을 구해보면 에스엔은 음, 이 마이너스 일 쭉쭉쭉 가니까 앞에 거 하나 남고 뒤에 거 하나 남겠네요. 직접 해보시면 어, 앞에 거, 앞에서 두 번째 거랑 뒤에서도 두 번째 거 이렇게 남을 거예요. 이 에스엔이 이제 이렇게 남은 상황이고 여기에 limit 취해주면 어떻게 되죠? 네, 여기서 무한한 무한대가 나오기 때문에 발산합니다. 아무튼 얘는 발산, 얘는 수렴, 얘는 발산. 그래서 이렇게 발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개념도 잘 챙겨두시면 네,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어, 급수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죠. 음, 급수의 성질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우리가 함수의 성질, 극한의 성질 다 배웠죠. 그리고 이제 급수의 성질로 넘어왔어요. 그러면 보시면 실수배 가능하고요. 두 번째, 사칙 연산이 아니에요. 더하기랑 마이너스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곱하기랑 나누기는 안 돼. 이걸 기억해 주십시오. 곱하기 나누기는 안 돼요. 급수에서 왜 이렇게 되는지는 교과서에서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 받아들이셔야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자, 일단 중요한 건 이거 실수배랑 이게 된다. 그러니까 어디서? 급수에서예요. 급수. 급수에서. 급수라고 하는 건 결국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자, 이렇게 에이엔이죠. 이렇게 생겼을 때 얘네들 간의 계산은 네, 플러스 마이너스만 이제 돼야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이 친구는 어떻게 생긴 거죠? limit 에이엔이 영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네, 수렴하는 친구란 말이에요. 수렴하는 친구인데 그렇다면 이 정보를 네, 어디로 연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에이엔에 수렴 조건을 주면서 에이엔에 대해서 극기성을 쓰게 할 수 있겠죠. 그럴 경우 에이엔은 사칙연산이 다 되는 점. 하지만 뭔 안 돼요? 네, 나누어지는 분모의 역할을 할 수 없다는 점. 이런 점들이랑 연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낚이지 말라는 거예요. 얘의 연산은 이것끼리 연산하는 거잖아. 얘는 네, 플러스 마이너스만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지만 이 성질을 줬기 때문에 만약에 비엔이 어, 극한값을 갖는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an, 비엔은 쪼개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곱하기 이제 limit bn 이렇게 할 수 있다. 잘 구별하셔야 돼요. 하지만 분모 자리는 들어오면 안 되겠죠. 이건 수렴 조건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 이 부분 잘 챙겨주셔야 하고, 두 번째로 또 생각을 해볼 부분은 얘가 결국엔 에스엔 입장에서는 극한이라는 거죠. 에스엔 입장에서는 이게 수렴하는 거죠. 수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또 뭘 쓸 수 있어요? 얘도 극기성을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에스엔으로 바꿨을 때는 이 친구가 자유롭다는 거예요. 이걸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분한, 부분합은, 부분합의 극한으로 생각하면 사칙연산이 모두 가능해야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한 겁니다. 얘를 보고요. 문제에서 이렇게 그 부분합으로 줬어요. 부분합으로 줬는데 어 이거 급수야. 급수니까 곱하기 나누기 안 돼. 땡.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때는 급, 부분합의 극한값이 극한값이 급수가 맞긴 하지만 이때 중요한 건 뭐예요? 얘가 어, 지금 극한으로 수열의 극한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이때는 사칙연산 다 쓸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챙겨 두십시오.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조심해라. 낚시 조심. 음, 낚시 조심. 낚시 조심해야 되는 케이스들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세요. 이제 선생님은 쑥쑥 넘어갈 건데 여러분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나중에 어, 이걸 만나면 당황하게 되기 때문에 꼭 잘 정리해두고 뭔가 표현을 해 두셔야 합니다. 음.
아, 여기 나와 있네요. <laughs> 이게, 이게 되게 유명한 정리예요. 이걸 수학자가 증명해낸 거고요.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는 설명을 해놨네요. 교과서에도 설명은 안 하는데 아까 이 부분 설명한 겁니다. 어, 찾아보면 있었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항분리의 급수는 우리가 미리 해버렸죠. 여기다 적어놨었는데 우리가 이항분리의 등비, 이항분리하고 등비급수 있다 했는데 이항분리는 앞에서 설명을 어, 했기 때문에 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다. 시험에 자주 나온다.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문제를 보시면 네, 먼저 싹 풀어보십시오. 자, 수렴할 때라고 했어요. 급수가 수렴한다. 이 값을 구해라. 급수가 수렴할 때 눈치를 채야겠죠. 이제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겠지만 아, 얘의 극한값이 영으로 수렴한다는 소리구나. 그러면 an 이엔 플러스 일분의 n이 지금 영으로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합니까? 얘를 이제 치환합니다. 원래는 이게 정석이죠. 음, 선생님이 지금 수투 수업이랑 미적분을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디선 설명했고 어디서 설명 안 했는지가 좀 많이 헷갈리는데, 그냥 이 경우에 에이엔이 수렴한다라는 사실은 여러분이 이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수렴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두 번째, 앞에서 극기성을 가지고 우리가 일반화했던 내용 중에 네, 더하거나 빼거나 했을 때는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수렴한다는 거 일단 증명하고 가는 거고요. 어, 앞에를 다시 가서 확인해 봐야 되나? 음. 아무튼 좀 미심쩍으신 분들은 이렇게 치환해서 푸십시오. 치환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하지만 얘가 일단 수렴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상황에서는 쪼갤 수 있겠죠. 혹시 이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되는 친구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십시오. 어, 죄송합니다. 이걸 좀 깔끔하게 선생님 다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데 어디까지는 설명했고 안 했고가 지금 조금 헷갈려요. 하지만 이게 되긴 합니다. 이게 수렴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극기성 쓸 수 있다. 쪼개시면 되고, 쪼개시고 나면은 당연히 네, 우리가 어, 이 값이 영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 이 값이 이분의 일이다 찾을 수 있겠죠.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환해서 푸는 게 정석이긴 하니까 정석 연습도 꼭 하시면 좋겠어요.
음, 어, 다음 영상 찍기 전에는 한번 선생님이 어떤 설명했던 내용도 확인해서 어느 풀이까지 설명하고 알려줬었는지를 한번 확인하고 네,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한번 일반화한 내용들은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다음입니다. 여기도 풀고 미리 풀고 보시면 좋겠어요. 자, 급수의 성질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친구는 수렴을 하고요. 이 친구도 수렴을 한대요. 그때 이걸 구해줘. 급수 합을 구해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석대로 풀면 얘를 씨엔 이렇게 치환을 해서 어, 정리를 하는 게 맞죠. 정석대로 풀면. 하지만 이제 이게 어, 된다 라는 걸 알고, 그러니까 급수의 성질을 쓸 수 있다는 걸 수렴 조건이 와-, 주어졌을 때 쓸 수 있다는 걸 알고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음, 어, 이거 왠지 여러분 헷갈릴까봐 걱정이 되는데, 어, 여튼 됩니다. 되기 때문에 이게 정석이에요. 이렇게 푸는 게. 하지만 이제 정석풀이와 함께 이 풀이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어쨌든 이 씨엔이 수렴할 때 이 비엔도 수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수렴하는 녀석이니까 급수의 성질 다 사용 가능하고요. 실수배랑 덧셈, 뺄셈까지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실수배 다 가능하니까 이게 이분의 삼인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지금 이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자, 이 상황에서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겠죠. 그래서 비엔은 십사가 됩니다. 이게 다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 다 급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석풀이는 나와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어, 원래는 치환하는 게 맞다. 그런데 기본적인 거 이 패턴을 일반화를 해놓자. 안 될 때 하면 안 되지만 되는 건 잘 정리해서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아마 앞에 선생님이 이거 반드시 치환해야 돼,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했었을 건데, 이게 결국에는 어, 기본 성질을 수렴 조건이 주어졌다라는 걸 거꾸로 추론을 해서 쓰는 풀이이기 때문에요. 같이 연습을 해 주십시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좀 혼동이 오면 꼭 질문하세요. 자, 그 다음 이제 급수의 수렴 발산에 대한 참거짓 판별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는 선생님이 뭐 일, 이, 삼, 사, 오, 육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쪼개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전체적인 포인트 잡기가 좋아서 그래요. 등비급수에서도 결국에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게 수렴 조건, 그 다음에 어, 모를 때, 이게 시험에 이제 자주 나오거든요. 케이스 분류하는 거. 음, 공비를 이제 알 때는 어, 자주 잘 나오진 않고요. 어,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것처럼 시험에 나오는 게 거의 정해져 있어요. 이 동네에서는.
급수에서도 정의 중요하고요. 그 문제 방금 여기서 정의 문제 중요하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 했을 때 이제 앞에서 정의 문제 풀었죠. 우리 급수의 정의 이거 이게 왜 중요하냐 했을 때 문제 다른 문제들하고 좀 연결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급수와 수열의 극한, 이게 아주 중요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게 수렴 조건 줄 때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도 아주 자주 나오고요. 이 수렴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극기성 문제 연계해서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잘 기억하십시오. 아까부터 계속 강조를 하는 바, 이 조건은 뭐 필요 조건이지 필요 충분 아니고 급, 어, 충분 조건도 아닙니다. 반례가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어, 연계된 문제를 잘 풀 수 있어야 한다. 정해진 패턴들 이제 잘 기억하시고 시험에 어떻게 나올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고요. 이 급수의 성질을 그냥 전개하는 용도 정도 나오지 시험에 자주 묻지는 않습니다. 이거 내기일 바에는 차라리 네, 앞에서 다른 거 묻는 게 낫겠죠. 함수에서도 낼 수 있고 아깝잖아요. 여기 그 결국에 미적분에서 낼 수 있는 문항이 제한돼 있는데 미분, 적분 낼 군데가 아주 많죠. 그리고 어, 이 동네 급수에서도 학생들이 아주 어려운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개념은 정확히 알아두시고 또 내신에서는 또 잘 알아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 급수의 수렴 발산에 대한 참거짓 판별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풀이하는 패턴 자체는 어, 정형화돼 있다. 뭐라 했어요? 마치 지폐를 판별, 어, 어, 위조 지폐를 판별하듯 하면 된다. 맞는 걸 잘 알고 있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반례를 다 제시해서 풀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시라고 했어요. 자, 두 녀석이 수렴하면 얘도 수렴한다. 이거 된다 안 된다? 네, 된다. 이건 아예 기억하고 있으라 했죠. 어, 앞에 계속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푼 겁니다. 음, 왜 이거 수렴하느냐 했을 때는 이것을 치환해서 증명을 가능하죠. 얘를 A, 얘를 B라고 하면 이 비엔 자체를 우리가 어, 급수의 성질을 갖고 표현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수렴한다 라는 걸 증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에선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yes. 니은, 자, 모두 발산해요. 모두 발산하는 상황에서 그러면 얘는 수렴하지 않겠네. 그 출제자의 의도를 보세요. 자, 급수가 발산하면 그 급수끼리의 연, 이제 급수가 발산하면 어떻게 돼요? limit 에이엔은 뭐라 그랬어요? 영이 될 수 없다 그랬나요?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맞나요? 우리가 얘가 얘가 수렴하면 얘가 뭐라고? 영이다 이랬죠. 영이다. 이게 영이다.
이게 우리가 배운 거고요. 얘가 영이 아니면 얘가 수렴하지 않고 발산한다 그랬지. 발산. 그리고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했어요. 그러면 뭐도 성립 안 하는 거예요? 얘가 발산하면 이거다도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례가 항상 있어요. 자, 근데 보세요. 마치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원래 안 되는 건데 얘가 된다고 우기고, 그럼 여기서 limit 비엔도 영이라고, 영이 아니라고 우기고, 그런데 영이 아니고 영이 아니니까 얘도 영이 아닐 것이야 라고 우기는 거죠. 음. 근데 이런 건 또 배운 적이 없어요. 우리가 수렴할 때만 극기성을 쓰는 거지 발산할 때는 우리가 이걸 뭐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건 반례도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안 된다라고 하셔야 됩니다. 안 되는 거 투성이잖아, 논리가. 그래서 배운 적이 없죠. 우리가 예시당초 뭔가 발산할 때에 대해서 정리해서 배운 내용은 그냥 사실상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마 교대하게 만들 수도 있고 뭐 발산하는 거, 진동하는 거 가지고 만들기에 충분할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반례 찾지 말고 안 된다. 그 다음 디귿도 이 녀석이 지금 수렴한다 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이거 하나죠. limit 무한대로 왔을 때 an, 비엔의 곱이 영이다. 이거 하나 아는 거죠. 자, 그때 자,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 영으로 가지 않으면 비엔이 반드시 영이냐 라고 묻고 있어요. 자, 이것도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해 보셔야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얘가 지금 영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럼 영이 아닌 경우는 얘가 영이 아닌 다른 수로, 예를 들어 삼으로 수렴할 수도 있고요. 얘는 발산할 수도 있죠. 그렇죠? 이렇게 보셔야겠죠? 어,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얘가 지금 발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비엔이 영으로 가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분명히 발산이랑 발산이랑 곱해도 영이 갈 수 있나요? 생각을 해보시면 어, 가능하죠. 발산 곱하기 발산도 우리가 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례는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이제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진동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죠. 이 발산에서 진동 있을 경우 진동이랑 진동이랑 곱해도 이제 네, 영이 되는 거 얼마든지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가 반드시 수렴한다라는 전제가 있어야만 어, 곱하기 영을 해야 영으로 가, 뭐 이렇게 설명할 텐데 어, 어불성설이죠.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좀 이거 푸는 방법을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다 알고 푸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다음 문제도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여기 몇 개 이제 체크를 해놨는데 앞에서 풀었던 문제들의 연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자세하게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부분 분수죠. 그러면 이항, 어, 이게 부분 분수로 안 보이면 좀 어렵겠지만 얘는 an분의 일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분의 일을 통분하면 저렇게 되죠. 그래서 이 구조가 잘 보이면 어, 이건 이항분리 문제니까 어, 급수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에스엔을 구하시고 limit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뭐 오 번 수렴인 것은 이것도 표시를 해놓긴 했는데 앞에서 다 이제 언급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네, 처음 보는 건 없고 이렇게 어, 교대하는 거는 수렴하는 거 개념에 따라 어, 할 수 있죠. 두 개 구하고 같은지 확인하고 하시면 되겠고, 음, 디귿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해서 일이다 이렇게 이제 했었던 거, 그거는 뭐였죠? limit에 대한 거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에이엔이라고 하면 에이엔이 지금 일로 수렴하죠. 그 말은 네, 영으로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발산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반항이 영으로 수렴하지 않는다를 이용해서도 수렴, 어, 급수의 수렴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기역도 마찬가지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옳은 거 고르세요. 이거 뭐 계속 연습을 여러 번 시키는 건데, 어, 네. 계속 리을만 볼까요? 어, 리을. 헷갈릴 만한 게 여러분이 뭐가 있을까요? 음, 기역은 그냥 딱 대놓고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 보이시나요? 예, 보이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리을은 자, 얘가 발산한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급수가 발산한다 했을 때 알 수 있는 게 있나요? 없다. 이게 중요해요. 급수가 수렴할 때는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급수가 발산할 때는 우리는 아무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요. 사실 얘가 발산한다, 그럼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래야지, 얘가 발산한다고 해서 그 수열에 대한 뭔가를 기대하는 게 어리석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 하고 넘어갈 수도 있으셔야겠죠. 왜냐하면 어 얘가 발산하고 얘가 지금 발산한다. 근데 그럼 수렴할 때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수렴하고 수렴하는데 그 곱해서 영만 안 되면 얼마든지 발산하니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물론 이렇게 좀 엄밀하게 푸는 게 좋긴 하지만 처음에는 좀 엄밀하지 않더라도 배운 적 없어 하면 틀렸다고 좀 하셔도 돼요. 그러다가 뭔가 어 아차차 하는 실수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번 꽈서 냈을 경우 그때 가서 그 수정된 정보를 취득하시는 게 좋지, 오히려 지금 여기서는 왜 이게 안 되는지 명료하게 밝히는 것보다 된다고 한 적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훈련하는 게 좀 더 좋겠다. 예, 선생님 생각이에요.
어차피 미친 난이도로 내면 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네, 지금은 이런 접근을 해주십시오. 자, 얘도 선생님이 이제 체크를 해놨던 이유는 음, 아마 얘도 이제 부분 어, 분수로 쪼개지는 거 연습시키려고 네, 했던 것 같습니다. 이 가를 풀면 부분 분수가 나오거든요. 비엔에 대해서. 그래서 앞에서 많이 강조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십이 번도 이제 마찬가지네요. 다만 여기서 교점의 개수 에이엔을 여러분이 직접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엔은 여러분이 나열하셔서 그걸 잘 해석하시면 아마 등차 수열이 나올 거고요. 그 등차 수열로 에이엔 구하시면 문제는 똑같습니다. 직접 다 풀진 않고 언급만 할 텐데, 만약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고 나서 어려웠던 부분이 있으면 질문하시고 수업 시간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십삼 번만 좀 보죠. 십삼 번을 잘 보시면 얘를 줬어요. 자, 얘는 limit가 영인 거예요. limit n, 에이엔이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랬죠. 자, 이것도 쓸모 있는 정보인가요? 쓸모가 하나도 없는 정보다 라는 걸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자, 여기를 볼까요? 수열에 대해서 다음같이 이렇게 점점점으로 나타낸 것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합니다. 어디까지 더했는지 안 알려줬죠. 그래서 얘도 사실상 급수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고 이 값이 일이다는 걸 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 얘는 아무 정보가 아니고요. 얘가 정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limit 에이엔이 영으로 간다. 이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정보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하실 이제 조건 다 받고 구하라를 봅니다. 얘도 뭔가 쓸모는 있겠죠. 근데 일단 지금은 네, 가만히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급수를 보시면 급수 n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an 뭐 이렇게 전개도 되겠네요. 그때 지금 급수 무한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천천히 생각을 하셔야겠죠. 이제 천천히 생각하는 과정에서 하셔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자, 여기에 대해서 얘 일반항이고 나는 얘의 합을 구하려면요, limit 여기에 에스엔이 와야 한다는 거죠. limit 에스엔. 그래서 이 친구의 에스엔을 어떻게 구할까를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분합 구하기가 중요한 부분이 됐네요. 자, 여러분 부분합을 이걸 어떻게 구하실까요?
한번 여기도 고민을 충분히 해보셔야겠죠. 네, 부분합을 어, 구하는 훈련을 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그러지 않으면 실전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 손이 안 움직입니다. 다르게 막 해석하려 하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한테 주어진 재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얘 주어졌고요. 그래서 얘를 이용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얘를 이용을 해야겠죠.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이 limit가 주어졌을 때 an 플러스 일도 어떻게 된다 얘기했었죠? 네, 이것도 영으로 간다. 이런 정보들을 조금 활용을 하셔서 에스엔을 적어내시고 그리고 거기에 limit를 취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문제 풀어드려야 할까요? 여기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려보고 한번 여러분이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어, 영상 끊었다 가겠습니다. 꼭 고민을 해보고 풀어보세요.